이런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오랜 기간 동안 이 타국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뭐 이제 시간이 흘러 이 포도나무의 열매가 맺힐 때쯤 이 주인은 그 소출을 얻기 위해 한 종을 이 농부들에게 보내게 되는데요. 농부들은 이 소출은 고사하고 뭐 주인이 보낸 그 종을 때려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은 또 다른 종을 그들에게 보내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번에도 전과 마찬가지로 뭐 종을 때리고 고통을 가하며 뭐 그것도 모자라 능욕하여 보내버립니다. 뭐 세 번째 종도 앞선 종들과도 같이 하게 되었고, 그래서 주인은 이 최후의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아들을 보내는 겁니다. 혹 이 아들을 보내면 이 농부들이 이는 주인의 아들이기 때문에 존대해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입니다. 뭐 아니나 다를까 농부들은 이 아들을 보고서는 뭐 서로 토론을 합니다. 근데 그 토론이 주인의 아들에게 뭐 소출을 주거나 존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이 아들은 상속자이기 때문에 만일 이 아들이 없어지면 포도원은 자기들의 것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이 아들을 죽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참 악한 농부들이지 않습니까? 만약 이런 농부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또 주인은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누가복음은 이십 장 십육 절을 통해 주인의 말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주인은 이 포도원을 관리하는 이 악한 농부들을 진멸하리라고 하셨고 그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주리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농부들은 유대교의 지도자들을 말씀하는 것이며, 또 소출을 얻기 위하여 보낸 여러 명의 종은 선지자들을, 그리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최후의 방법으로 보낸 아들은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인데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뭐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도 아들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외면하며 죽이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뿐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폐륜을 저지르게 될 것을 말씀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을 대적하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이 이 비유를 통해 주시는 교훈입니다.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는 반드시 임하실 것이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구주로 믿고 마음으로 영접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때로 이 시는 그 제목을 기록하지 않아 뭐 정확하게 누가 이 시를 썼고 또 그 시기는 언제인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는 다윗이 기록을 하였고 이스라엘의 왕들이 즉위식을 거행할 때마다 부른 노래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하는 내용으로 기록한 시입니다. 특히 이 시가 다윗의 시로 추측되는 것이 이 시와 동일한 내용의 말씀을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면서 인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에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사도들은 예수님 승천 이후에 자신들이 당하는 핍박에 바로 이 시를 인용하면서 다윗의 입을 통하여라고 이 시가 다윗의 시임을 밝히고 있는 겁니다. 오늘 사도들은 여기 이 시편 이 편의 일 절과 이 절을 인용했다는 겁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다윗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뭐 관리들과 세상 권세자들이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한다고, 그들은 앞으로 왕으로 오실 메시아를 핍박하는 어리석음을 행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 내용을 사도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핍박에 인용을 하게 된 것이고, 이것은 또한 뭐 우리가 앞서 생각한 누가복음 이십 장에 기록된 유대교 지도자들의 모습과도 흡사한 것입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 역시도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렇게 장차 인류를 구원하실 왕으로 오실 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 왕을 영접하고 경배해야 할 것을 말씀하는 내용의 시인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경배하는 자들이 받는 복에 대한 말씀이 오늘 이 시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시편은 이 백오십 편의 모든 시가 전하는 중심 사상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섬기는 자가 받는 이 복에 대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의 첫 장인 일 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 있는 자라고 하시면서 삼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섬기는 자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 섬기는 자는 메마른 곳에서도 만족하게 되고 사막이라도 꽃이 피며 가뭄 속에서도 단디 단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바로 그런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도 그렇다는 겁니다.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가 받게 될 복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십이 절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장차 온 세상을 다스릴 구원자, 즉 메시아가 임하게 될 터인데 메시아로 임하는 분에게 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왜 여호와께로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을 받게 되겠습니까? 왜 메시아로 임하는 분에게 피하는 사람에게 복이 임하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메시아로 임하시는 분은 참된 왕이시요 참된 구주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통치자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곳으로 피하면 안전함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세상은 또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어 그곳에서 안전함을 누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이전 구약의 사람들이 하나님과도 같이 되려고 세운 바벨탑처럼 사람들은 하나님과도 같이 되고자, 아니 하나님 없이 살아가기 위해 자기만의 바벨탑을 쌓고 그것을 통해서 안전함을 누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뭐 오늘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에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뭐 우리만의 생각, 우리만의 뭐 고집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생각 속에 누군가 다른 사람의 생각이 들어오면 뭐 그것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뭐 그래서 누군가 내가 가진 생각을 반박하면 뭐 그것을 참지 못하고 화를 낸다거나 뭐 상처를 주기도 하는 겁니다. 나만의 생각이 고집처럼 굳어버려서 그 어떤 말로도 허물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철옹성이라고 할 만큼 뭐 우리 생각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이미 마음의 담이 높이 쌓여서 뭐 다른 생각이나 사상이 그 담을 넘어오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사회라는 공동체를 생각할 때에도 뭐 같은 생각이나 같은 뭐 마음으로 모인 공동체가 있다면 뭐 그 공동체의 벽을 뭐 쉽게 허물어뜨릴 수 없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뭐 그 공동체와는 다른 생각을 말한다든지 뭐 다른 의견을 내게 되면 그것이 옳은 생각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들과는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비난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오늘날은 참 무서운 세상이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바벨탑을 쌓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접근하지 못하는 나만의 세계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그것이 힘이 되어서 그 힘을 뭐 아무 데서나 남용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힘은 참된 힘이 아닙니다. 나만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힘, 뭐 많은 숫자로 이루어진 힘은 참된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그것을 오늘 말씀에 비유하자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뭐 자기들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고 배척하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라고 하듯이 자기들과 생각이 다르다고 메시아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겁니다. 또 누가복음을 통해 인용한 악한 농부들처럼 분명 주인의 아들을 기뻐 맞이하고 존대하며 그에게 농사하여 얻은 소출을 반드시 주어야 하지만 자기들끼리 뭉쳐서 주인의 종들과 아들을 배척하고 쫓아내어 죽이는 것과도 똑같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참된 힘입니까? 뭐 내 것을 고집하고 내려놓지 않으며 공동체의 힘으로 그 힘을 아무렇게나 사용하는 것이 진정한 힘이냐는 겁니다. 그 일은 진멸당할 일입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그 악한 농부들을 향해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고 한 것처럼 그 힘은 왕이요 주인이신 하나님에 의해 진멸당할 힘이라는 겁니다. 그 힘은 참된 피난처가 되지 않는 힘이고 참된 안식과 참된 평안을 줄 수 없는 힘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가지신 힘과 평안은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지만 겸손하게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진정 참된 힘을 가진 분이지만 그 힘을 자신을 위하여 남용하지 않으시고 필요한 곳에 쓰셨으며 그것이 참된 힘이기 때문입니다. 뭐 때로 뭐 십자가 위에서 아무런 힘도 써보지 못하고 죽은 분이 뭐 무슨 힘이 있느냐고 반문하실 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리고 그 이후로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고 세상적인 힘을 찾아 나서기도 하지만 참된 힘은 뭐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포기하며 나를 나타내지 않는 것에 있다는 겁니다. 참된 능력은 죽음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상반절을 통해서인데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통해 이런 고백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가 참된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 피하는 것이 복인 겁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경외하며 섬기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참된 안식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피하는 사람이 진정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지막 십이 절을 통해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라고 하시듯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피하는 사람은 진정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통치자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참된 안식으로 인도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땅 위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떠나는 자들의 결국은 시편 일 편 육 절 말씀처럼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진멸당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여 섬기는 자들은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하나님의 인정으로 안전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십일 절과 십이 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라 라고 하시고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고 하십니다. 먼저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라 라고 하시는데요. 뭐 여기 떨며 즐거워한다 라는 말은 뭐 어쩌면 서로 상반되는 듯한 말인 것 같습니다. 뭐 떤다는 것은 두려워한다는 말이기 때문이고, 즐거워한다는 말은 기뻐 뛰논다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공포와 기쁨, 전율과 환희라는 개념이 뭐 서로 조화를 이루지 않는 듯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 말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반역하는 자들에게 오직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알고 그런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뭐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뭐 어떤 심판을 당하게 될지 바로 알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을 통해서는 포도원의 주인이 악한 농부들을 향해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라고 하시고, 오늘 십이 절 하반절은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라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닥칠 진노가 뭐 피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찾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듯이, 그 사실을 깨닫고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기쁨의 날이 오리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피할 길도 없이 길에서 망하게 되지만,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기쁨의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말씀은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고 하십니다. 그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굴복하라는 겁니다. 아마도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항상 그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 어떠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처럼 뭐 인간적인 생각이나 방법에 의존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맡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항상 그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처럼 인간의 생각이나 방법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안전함을 얻게 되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여 섬기는 자들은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들은 안전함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아니라 나만의 담을 쌓아 나만의 힘을 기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참된 안식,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 앞에 먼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인간의 생각이나 방법에 의존하지 않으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뭐 피할 길도 없이 길에서 망하게 되는 것처럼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길에서도 안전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탄을 앞에 두고 그렇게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구주이신 예수님을 변함없이 경외하여 섬기시고 어떤 경우를 당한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주 되신 예수님께 항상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참된 통치자가 되시고 피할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참된 안식과 안전함을 누리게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